작년에 왔던 빌리지 부도가 작년이 아니구나. 산에 와서 또 한 댄스 주네. 빠라밤빠 걷기 한번 들어갑니다. 웨이브 한번 들어갑니다. 후, 사, 헤이. 아, 좋다. 역시 산은, 자연은 인간하고 같이 더불어 가야 돼. 너무 좋네. 후.
사람들은 나에게 얘기한다. 나이도 있고 몸도 안 좋은데 이제 욕심 좀 내고 살아라고. 맞는 말이긴 한데 천성도 그렇고 환경도 그랬었고 돈을 벌고 내 욕심대로 살았더라면 나는 지금이 편할지도 모르지. 그런데 살다 보니 지금 이 모습이고 지금도 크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laughs>
아우, 여기네요. 제가 사는 동네에서는 여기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
살아보니 좋을 때도 있었고 힘들 때도 있었고 지금도 많이 힘들긴 해요. 그래서 오늘 서울살이 생활비가 딸려서 지원도 받으러 오게 됐고요.
관악산으로 가봅시다.
나에게 하는 조언과 충고는 분명히 맞는 말이긴 해요.
열차 운행 중 특히나 차량의 이상도 급정지하거나 충격이 발생할 수 있음.
근데 내 몸, 내 남은 재능, 그리고 타고난 끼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안전을 위해 손잡이를 꼭.
왜냐하면 제 몸은 제가 제일 잘 알고 또 남은 삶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아, 서울은 넓고 크고, 아유, 관악산 가는 길도 보이고
하, 지금의 제가 내 자신을 제일 잘 알기 때문에 그냥 버티고 살아가는 겁니다.
도착해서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것도 높고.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 수명이 좀 남은 것 같아요. 지칠만도 한데요.
에휴, 콩나물밥으로는 택도 없지. 에너지를 다 쓴다. 이거 하나 먹고 올라가야. 아, <laughs> 찾았다. 여기가 아, 일 년 육 개월 만인가? 일 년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여기가 제가 가는 코스. 이제 산을 탑니다. 본격적으로. <laughs> 아, 아, 익숙한 바위가 보이는구만. 다 와가는구만. 목적지가 보이는구만.
저기 앞에 약수터가 저기까지가 제 체력의 한계입니다. 에, 서울 옥탑방에서 처음 왔을 때 저 꼭대기까지 갔었죠. 아, 여기 사람도 없고 저만의 그냥 아주 비슷하게 여기는 약수물 먹어도 그게 표시가 없어요. 먹지 말란 표시가. 물맛이 끝내줍니다. 예전엔 물이 좀 콸콸콸 나왔는데 이게 찐득하게 조금씩 나오네. <laughs> 아우 시원하다. 아, 예, 회사는 이제 회사에서 준비만 하면 저는 이제 제가 상상하고 있던 뭐 영상을 만들어서 편집하면 되는 거고, 예, 짬을 내서 아, 집에 전자파를 많이 맞고 떨어진 체력, 이 관악산의 좋은 기운을 마시면서 우리 누구나 각자의 삶이 있듯이 저는 제 삶에서 그냥 제가 저한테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사는 것 뿐입니다. 뭐 차 욕심 없고, 예, 돈 욕심 없고, 어, 제가 조금 여유가 되면 다른 사람들한테 베풀어 주고 잘 되라 잘 되라 그러면서 나도 어, 뭔가 주어진 일에 책임감이 좀 강한 편이라서 하면 한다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렇게 다녀와서 지금 일주일, 일주일 정도 됐는데 다녀보니까 체력이 좀 떨어졌고 머리도 한번, 예, 이런 산에 와서 한번 예, 좋습니다. 춤 한번 추고 가야지 뭐. 산에 왔으니까 약수물도 마셨으니까. <laughs> 우리 각자의 삶에서 서로 응원하면서 삽시다. 우린 다 틀리니까 다른 삶을 좀 존중하면서 그래야 세상이 좀 아름다워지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돈 욕심 같은 건 필요 없고 남은 삶을 좀 아파도 좋은 산에 와서 춤추고 그냥 꾹 참고 즐깁니다.
빌리지 브로.
Hey yo, Village Bro. 예, 오늘은 오전에 편집 좀 한다고 점심시간에 회사 출근합니다. 오늘 발빠짐 주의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이 하나 있는데 여기 올 때마다 발빠진 쥐에 올라탔고요 이렇게 하거든요. <laughs> 그 생각이 나네. 이 회사도 지금 이전한 지 얼마 안 돼서 오면 다들 바쁘십니다. 아, 촬영은 어, 일요일날 사람 없을 때 닫아놓고 하면 여기서 진행을 하면 되겠구나.
제가 만들어야 하는 일에 사람들이 필요해서 회사에서 나왔습니다. 제 주위 분들에게 자문도 구하고 또 같이 해줄 수, 해볼 수 있는 얘기들을 합니다. 제 주변 사람들은 한결같이 제 거부터 챙기라고 하시는데 저는 인연과 사람이 있으면 다 살아가게 된다고 말하죠. <laughs> 그럼 아직 정신 못 차렸다 하고. <laughs>
끝나고 미팅도 끝나고 다 끝나고 집에 갑니다. 서울살이 만만치 않네요. <laughs>
빌리지 프로.
아이고, 시간 빨리 간다. 예, 또 똑같은 복장의 셋으로 <laughs> 사람 만나러 이제 회사에 미팅하러 갑니다. 제 마지막 유작이 될지도 모를, 예, 장편을 위한, 예, 첫걸음이죠. 어, 그 회사에서, 어, 할 일은 뭐 제 머릿속에 다 있고 다음 주부터 뭐 시작하면 될 것 같고, 제가 또 해야 될 것, 제 소원이 독립영화 장편 하나 딱 만드는 거. <laughs> 단편 하나 만들고 장편 딱 만들고 이제 아, 저도 예, 지칩니다. 힘듭니다. 아, 또
회사에 갔다가 또 일찍 나와서 지인들 만나고 집으로 갑니다. 어둠이 나-, 내려앉고 배고프고 몸은 지치지만 그래서 가판대 빵에 눈길도 가지만 더 이상 물러설 것도 없고 쓰러져도 서울에서.
빌리지 프로.
집에 세탁기가 있는데 건조할 곳이 없어서 빨래방을 찾았습니다. 혼자 있을 시간이면 예전에 나도 잘 나갈 때 돈 욕심 좀 낼걸 그런 생각도.
옥탑방에 어둠이 내려앉아 그래도 나를 보고 싶어하는. 예전에 옥탑방에 살 때요, 어, 무술감독이라고 제가, 예, 좀 많이 도와주고, 예, 뭐 같이 뭐 또 하려고 그랬는데 잘 안 돼가지고 그 동생이 그래도 배고플 때 뭐 밥도 사주고 힘들 때 저 도와주고 한 동생인데 유일하게 서울에서 저를 찾아주는 사람이네. 예, 일요일 날 저, 저 보러 온다고 제 집까지 멀거든요. 차 갖고 오는데 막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도 얼굴 잠깐 보러 나갑니다. 예, 다 와갔나 그러네요. 아, 동생이 왔는데 차, 차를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우리 무술감독이 <laughs> 혼자 차를
부동산 앞에 잠깐 대면 돼.
어?
그러니까 형도 이제 사람이 너무 좋잖아. 응?
내가 뭐 좋노? 열심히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냉정하게 그냥 평가를 해서 냉정하게 자.
예전부터 나를 잘 알기에 동생이 조언도 하고 밥도 사주고 커피도 사주고.
아, 아, 사람들은 살면서 저마다의 개성이 있고 스타일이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아, 살면서 저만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차 필요 없어. 돈 있으면 주변 사람들한테 써. 예, 경기가 돌아가야지. 그리고 뭘 한다 하면, 하면 끝까지 해요. 예, 이번에 서울 와서도 제가 이제 그분들이 원하는 영상을 잘 만들어서, 예, 그렇게 하는 일을, 예, 하려고 왔습니다. 와가지고 제 준비는 끝났고, 예, 편집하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영상 찍고 만드는 거 기획하고 하는 건 뭐 제가 잘 하니까. 예, 또 거기 영상 소스, 영상에 들어갈 그 이야, 이야기들이 다 그 회사에 있으니까 회사는 회사가 준비되면 저도 스타팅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간이 안 좋다는 건 뭐 다 아실 테고, 근데도 병원에서는 불안불안 그렇게 여겼던 제가 예, 뭐 끄떡 없습니다. <laughs> 병, 뭐 몸이 여기까지 관악산까지 아직 올라올 정도인데, 아, 우리 서로 열심히 응원하면서 잘 살아봅시다. 화이팅! 아유.
네, 제 채널에 스마트폰으로 만든 시리즈 심심할 때 보세요. 빌리지 프로 정감독 몸 회복해서 좋은 일 많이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화이팅 할게요.